27인치 모니터 추천 top 3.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LG전자 FHD PC 모니터, 모델명 27MS500입니다. 이 모니터는 27인치의 FHD 해상도로 선명하고 깔끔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다양한 각도에서도 색이 왜곡되지 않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으며 HDMI 포트가 2개 있어 여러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과 플리커 프리 기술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감이 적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기울기 조절 기능으로 개인의 작업 환경에 맞게 편리하게 조정할 수 있어서 사무용으로 적합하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종합적으로 이 LG FHD 모니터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주연테크 FHD 100Hz 모니터는 최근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FHD 해상도와 100Hz 주사율을 제공하여 게임이나 동영상 감상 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VA 패널 덕분에 뛰어난 명암비와 색감을 자랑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는데 slimbezel 디자인으로 여러 대의 모니터를 나란히 배치해도 시각적으로 깔끔하게 어우러진다고 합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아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가성비 역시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으며 사무용으로도 게이밍 용도로도 모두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주연테크 FHD 100Hz 모니터는 경제적인 가격에 우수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한성컴퓨터 FHD 리얼 180 게이밍 모니터는 현재 게이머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27인치의 넉넉한 화면과 FHD 해상도를 제공하여 게임과 영화 감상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180Hz의 높은 주사율 덕분에 FPS 게임에서도 화면 끊김이나 잔상이 거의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VA 패널을 사용하여 색감과 명암비가 우수하며 어두운 장면에서도 디테일을 잘 표현합니다. 설치도 간단하고 다양한 포트를 지원해 PC와 콘솔 연결이 문제 없습니다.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과 여러 화면 모드 설정으로 장시간 사용 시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데스크 세팅에 잘 어울리며 가성비로 따지면 이 제품 이상은 찾기 힘들다는 평이 많습니다. 단, VA 패널 특성상 시야각이 다소 좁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모니터는 게임과 일반 작업 모두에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